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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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작업하는 공간이 좀 좁아서 힘드실 텐데.
배수관, 저, 저 배수관 써요?
예, 예.
전기는요?
전기는
단독이에요?
어, 단독은 아닌데.
전기가 지금 단독이네.
단독이에요?
단독이네요, 선생님.
아, 그래요?
다행이네요.
그래서 처리하고. 사장님, 저 뭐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?
네.
저희가요,
네.
전에 거랑 별로 이렇게 차이가 없어 보였는데 가격 차이가 왜 이렇게 많이 나요?
차이, 사장님 쓰시던 거랑 차이 많이 나죠?
예, 시그니처.
시그니처랑은 완전 차이 나죠. 시그니처는 보일러도 총 3개.
아, 보일러의 차이예요?
정말 딱 기본에 충실한 것이에요.
음.
원래 이런 애들이 고장이 덜 나요.
아.
딱 있을 것만 있는 애들. 사장님 설명드릴게요.
예.
필터 교체를 요즘엔 다 직접들 하시거든요.
예. 예.
직접 하는 방법이 어렵지가 않아서 요 큰 밸브 있죠.
예. 예.
요걸 잠그세요.
예.
잠근 다음에 돌려서 빼시고 새 필터 꽂고 돌리신 다음에 요거 여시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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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전원 스위치는 여기 있어요.
예.
off로 돌려주시면 그냥 전원은 꺼져요.
예.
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원 끄시는 경우는 단수.
예.
그러면 on 있죠?
예.
ON까지만 돌려주세요.
예, 예.
그러면 누르고 있으면 깜빡일 때 원하 세팅하고자 하는 버튼 눌러서 사장님이 추출하고자 하는 양이 나왔다.
예.
그러면 끊어주시고 가만히 놔두면 자동으로 저장.
음.
이 버튼 지금 5초가 세팅이 됐어요.
예.
그러면 이쪽으로 자동 복사.
아. 자동 복사.
블라인드 바스켓 아까 끼신 다음에 가운데 누른 상태에서 첫 번째 이렇게 눌러주면 자동 청소.
예. 예.
그룹 헤드 사이사이 다 닦아주시면 돼요.
예.
가장 많이 교체되는 애가 이 가스켓인데 교체 시기가 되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 추출하거나 청소하실 때 그룹 헤드랑 portafilter 사이로 물이 새요.
아.
그러면 이제 얘를 교체하셔야 되는 건데 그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주기적으로 교체해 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.
예.
간단하다 보니까 이런 거 교체하는데 업체 부르면 출장비 달라 그러고 이것도 인터넷 판매가보다는 비싸게 무조건 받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직접 하시는 게 좋고 방법이 간단해요.
예.
그냥 이렇게 빼신 다음에 흰 것 가지고 요 고무 보이시죠?
예. 예. 예, 아, 예, 예.
요거 그냥 찔러서 빼시면 돼요.
예. 아, 예, 예.
요, 네.
이건 앞뒤가 있는 건가요?
이게 이제 보시면 이 숫자 보이시죠?
예.
요게 위쪽 방향.
아, 그게 위쪽이요.
portafilter 위에다가 숫자가 위로 가게 올려놓고 그냥 체결 방향 그대로 들어가서 올리시면 돼요.
예. 예. 아, 예, 예.
그럼 교체가 끝나요.
아.
간단하죠? 이걸 제가 서비스로 드리려고 할 거니까 요거는 한번 써보시고 그 다음에 얘는 요 고무 있죠?
어? 감사합니다. 예.
요게 위쪽 방향 요 상태로 고무가 위로 가게 네.
아, 예. 네, 잠깐만. 사진 한 장만 찍을게요.
이 상. 스팀 청소하시는 건 아시죠? 담가 놓고 가시는 거.
아니요.
이거 안 담가 놓고 가세요?
저 그런 얘기 못 들었는데.
처음 듣는 얘기인데.
어, 보통.